사실상 제가 오키나와 온 이유, 파란 비늘돔입니다.
빙수님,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건 힘든 것 같아요.
음... 우리 왜 맨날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걸로 해놨죠? 오 분만 더 자자.
안 돼.
빙수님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 very tired.
벌써 tired?
Yeah, yeah. I need coffee. 私はコーヒーを飲みたい. 아, 마시고 싶습니다.
그, 그, 그러면
왜 일본어잖아. 자, 둘째 날입니다. 자, 오늘도 왼쪽으로 잘 운전하고 있는 수링피리와 그 옆에 보조문지. 여기 마키시 공설시장이란 곳이 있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아, 겔다카 도착하면 말할게요. 자, 오늘은 이 마키시 공설시장에서요, 오키나와만 인터넷에 딱 치면은 나오는 파란 앵무새 같이 생긴 생선이 있어요. 그거 하나 구하러 왔거든요, 제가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생선이 있는지. 어, 여기 조금 있네요. 조금 있네. 여기 이쪽 줄이 수산시장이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これはイラブチャ
めっちゃタイミングいいね。魚いっぱい入ってきた。
あー、タイミング。
並べたばっかり。
あ
これ丸ごとでサイでもいいです。
大丈夫よ。
あ。あ、私が自分でおろし。
ええ。
え。
大きすぎるでしょ。
はいはいはい。
これがいいの。
はい。
はい、大丈夫です。
お姉ちゃん一人でやる。お腹も。
できます。
めっちゃ綺麗でしょ。
はいはい、めっちゃ綺麗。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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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거든요.
きゅうせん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にさ、はちパーセントのタックスが入る。
아, tax.
いちまんにひゃくえん。
いちまんにひゃく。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파란 물고기 샀습니다. 요거 집 가가지고요, 지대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 잠깐 다이소 왔거든요. 자, 여기서 사야 될 게 말이죠. 도마랑 칼을 조금 사야 돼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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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 괜찮은데? 이렇게 두 개 이어가지고. 오케이. 제가 도시락을 싸가지고 좋은 데 가서 먹을 거거든요. 회를 뜨고 그리고 초밥까지 해. 그러면은 두 개는 필요하겠네. 네. 이게 얼마죠 지금? 삼백 엔? 자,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빙구님들, 사실상 제가 오키나와 온 이유, 요 생선을 보러 왔습니다. 예예예. 예. 이 생선을 드디어 눈으로 직접 보게 됐어요. 꺼내볼게요. 오늘 특별 오키나와 스페셜 생선은 바로 파란 비늘돔입니다. 日本の名前は 이라부챠.
색깔 엄청 파랗죠? 얘가 이렇게 파란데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이 부분들이 엄청 노래가지고 말이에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대. 진짜 너무너무. 이게 parrot고기라고도 한대요. 이빨도 그렇고 색깔 때문에도 그렇고 앵무새처럼 엄청 화려하죠. 진짜 어머 뭐야 <gasps> 뭐야 이거 내 발톱 사이즈보다 넘는데? 우리나라에서 예쁘다고 하는 그런 생선들은 꼬리 쪽만 노랗거나 이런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걍 파래. 지느러미 파래, 밑지렁이 파래, 윗지렁이 파래요. 꼬리도 특별한 거 보소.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잘리잖아요. 근데 얘는 끝꼬리가 더 있어요. 여기 보죠. 혹 있죠, 혹. 혹돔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여기 혹 생기는 거? 혹이 이렇게 점점 튀어나오는 이유는 이게 수컷이라서 그런 거거든요. 얘도 똑같아요. 수컷 한 마리가 암컷 한 대여섯 마리 이제 데리고 다녀. 암컷 다섯 여섯 마리 중에서 가장 큰 애가 갑자기 나 암컷 이러다가 수컷 is dead 하면은 어 you dead? I'm 수컷 now 이러면서 이제 <laughs> 한다고 하거든요. 자웅동체라고 할 수 있겠죠. 암컷 애들은 색깔이 굉장히 무난무난해요. 근데 이제 수컷으로 변하면서 나 암컷 I'm 수컷이라 붙여. 얘네가요, 산호초에 붙어있는 조류 같은 거를 먹는다고 해요. 산호초를 아주 예쁘고 깨끗하게 유지를 한다고 하거든요. 아주 착한 친구예요. 좋은 친구. 일단은요, 한번 손질하면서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엄청 크잖아요, 비늘이. 자, 이거 언제 다 뽑고요?
칼로 안 돼요?
<laughs> 저 뜯어야 돼, 이거 이렇게. 와, 진짜 미쳤다. 싹 다 벗겨갖고 올게요. 자, 이제 내장 까볼 건데요. 옆지렁이, 밑지렁이, 반대쪽도 옆지렁이, 밑지렁이. 오! 싹 뽑아주고. 오, 간 엄청 크다. 이래 붙여 아따마오. 자, 그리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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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트 보이지? 여기 헐트 보이죠? 여기 헐트. 헐트 이래 붙여. 와, 불에 보소? 터칠게요. 동고까지 열어주고요, 여기. 불에 쪼까 떼줄게요. 이야, 좀 시원하게 떨어진다. 물 틀어놓고. 이야, 시원하게 벗겨지지. 지금 싹 다 내장도 빼고 싹 다 닦아 놓습니다. 이제 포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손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가리랑 내장이랑 다 뺐잖아요? 밑지렁이 요렇게 해가지고 칼 들어갈 거예요. 뒤집어가지고. 윗지렁이 위쪽으로 손질하고 꼬리 빼고 올려가지고 톡톡톡. 오케이, 오케이. 단, 오케이. 저 완벽한 흰살 생선이네요. 뒤집어가지고 짝짝 실로폰 타가지고 꼬리, 오이, 하나, 둘, 셋. 오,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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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려! 자, 내장막도 제거하고요. 제거 얼른 해주고. 이 잔가시 있거든요, 잔가시. 오케이. 이 정도로 끝이에요. 자, 매운탕 맴매매매매매서 먹을 거야.
세 명이요.
자마이. 잠, 잠마이는.
장마이는 세 장인데요.
이거는 가위로 잘라야겠다. 안 되겠다. 나 이거 진짜 머리띠 하고 싶은데 이렇게. 우와, 내 머리 색깔이랑 너무 좋아. 이, 이, 인어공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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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 생선 뼈도 제거하고 내장막도 제거했잖아요. 요거 마츠카와 뜨거운 물 부어주도록 할게요. 꼬리도 버텀. 오, 어, 미친, 바로 우와, 이야, 됐거든요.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오, 와우. 이야, 이거 보소. 이게 여기 있는 수분을 다 안 빼주면은요, 이제 생선이 물을 엄청 먹어요. 자, 일단은 초밥도 할 거고 회도 할 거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일단 횟감. 우와. 댕강선음 방식으로다가 한번 몇 개 썰어보고 이쪽 방식으로 해가 좀 얇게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썰어보니까 진짜 약간 참돔이랑 비슷할 것 같아, 식감이.
오늘 어느 곳 가셔서 드실 건가요?
약간 바다가 보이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산호초도 보이는 곳이면 좋겠어요.
산호초요?
어, 물속에서 드시나요?
예. 물속이요?
수중 먹방!
수중.
오, 세계 최초 수중 먹방.
집에서 먹자 그냥. <laughs> 이쪽 뱃살, 뱃살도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앵무돔 같은 경우에 말이죠. 다 먹을 수 있는 애들이 아니에요. 아오부다이라는 애가 있는데 걔는 독성이 있어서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요 앵무고기랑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오부다이라는 친구보다 앵무고기가 꼬리가 아까처럼 그냥 이렇게 잘려있는 게 아니라 끝부분이 이렇게 길어. 그래가지고 그걸로 구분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 친구로다가는 이제 초밥용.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긴 꼬리 하나 갈게요. 오케이. 나이스. 회가 좀 거적대기가 되긴 했는데 이거 집에서 가, 간단하게 맛만 보는 거니까. 오, 이라부챠! 음! 활어에 단단하고 찰기 있는 거는 좀 사라지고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혹돔이랑 혹시 맛이 비슷할까 싶어서 걱정했는데 혹돔보다 훨씬 맛있다. 어이.
이거 유자 폰즈 맛인가? 순간 군고구마 맛이 났는데?
에?
식감은 참돔 비슷한 것 같아요.
에, 에, 에.
근데 약간 맛이 광어 지느러미 느낌인데? 기름 없는?
그럼 그냥 광어잖아요.
광어 아닌가요?
<laughs>
광어 지느러미 그 약간 고소한 맛 있잖아요.
어, 고소한 맛 나죠?
음, 고소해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이거 껍질과 살 사이에 기름짐이 좀 있거든요. 기름짐. 그것 때문에 지금 고소한 맛이 좀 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껍질이 오히려 식감을 조금 줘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초밥 만들어 볼까요? 어, 초밥 진짜 맛있겠다. 밥 넣고 단촛물이 필요하겠죠? 제품으로 사왔습니다. 스시초. 딱 봐도 스시조. 두세 숟갈 정도 넣으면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식혀주고. 사비는 요거 긴 꼬리 버텀. 왕불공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고추냉이를 이렇게 살짝 찍어가지고 밥을 올려가지고 살짝 모양만 잡아주면 돼요. 돌려가지고 살짝 이렇게 잡으면 끝! 이제 이거를 다 입으로 싹!
음, 음, 괜찮다. 제가 이거 플레이팅 하려고요 시소 샀거든요. 야, 일본 오니까 시소가 크더라고. 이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제 와사비. 그리고 나 그것도 샀어. 편의점 다 깡! 맛이 없을 수 없는 단무지. 나이스. 이 친구 어떡하지?
시소 싸서 한 입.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에요. 시소 싸가지고 단무지 올려가지고. 이야. 아! 한 삼 층은 더 고급져졌어요. 아, 진짜 맛있다. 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이런 거 놔주고 와사비 이렇게 해가지고 이라부챠 초밥해 플레이팅 완성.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 만자모라 해가지고요 오키나와 명소거든요. 명소. 내가 이거 도시락 싸갖고 왔잖아요. 여기서 먹으려고. 자, 티켓 사야 되거든요.
지금 발권 중입니다.
오, 발권 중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우와, 바람 엄청 부는데 진짜? 이야, 너무 좋다 여기 완전. <gasps> 나이스. 도착했습니다. 도착. 수빙수가 오키나와 바다에 왔다. 야, 저기 멋있다. 저 약간 그 저 코끼리 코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기가 막히는데요. 저기를 보면은 엄청 깊은 게 느껴지는 색깔 있죠? 그리고 요 바로 앞에는 에메랄드 빛이야. 너무 광활하고 좋습니다. 속이 뻥 뚫린다 진짜. 우리 사진 좀 찍어주고 그럴까 지금? 자, 만자모에서 제가 도시락 까먹는다 했잖아요. 아까 인포에 물어봤는데 저희 만자모에서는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자연경관이기도 하고 하니까. 여기 먹을 수 있는 테라스가 있네요. 만자모라는 뜻이 저 돌에 만 명이 가서 앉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만 명, 좌, 앉을 좌, 모. 모. 뭐가 뭘까? 이라부챠 파란색이니까는 음료도 파란색으로 준비했거든요. 보면 또 까먹겠잖아. 응? 이거 젤리 같은 게 씹히는데 지금? 오! 보일라나 여기? 안 보이지? 그냥 물이 아니요. 자, 도시락 한번 꺼내볼게요. 줘봐. 아주 잘 왔네. 아주 잘 왔어. 그러면 이제 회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흰살 생선은요, 시쿠와사라는 시큼한 어떤 소스랑 같이 먹거든요. 향은 어떤지. 아, 이거 약간 되게 시큼한 유자나 라임 향에 쯔유 좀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여기 소스 이거 하는 데 있더라고. 이런 식으로 꽂아가지고요. 이야, 이거 기가 막히다. 시카서 살짝 찍어가지고. 이라부챠 해, 바로. 아.
음! 내가 말했던 게 정확해. 약간 유자즙 같은 거에다가 우동쭈유 같은 거 그 살짝 섞어가지고 약간 물기 만든 소스 시소 싸먹어야지. 바닷물도 살짝 이렇게 찍어가지고 말이야. 오키나와 바다 만자모 쌈 바로. 음. 이라부차가 진짜 깔끔하거든요. 시소가 향을 싹 입혀주면서 진짜 맛이 너무 고급져져. 이것도 회나 초밥 이거 찍어 먹는 거라고 하거든요. 코레고스라고 하는데 이게 조금 매콤한 건가 봐요. 어, 얘는 그냥 하얀색인데? 이렇게 찍어가지고 바로 이 이걸 왜 회를 찍어 먹어?
그냥 찍어 먹는 거 아니고 간장에 싸 먹는
음! 간장에 매콤한 향을 넣어주기 위해서 요거를 첨가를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간장을 준비를 안 해왔네. 회간장을. 여기다 살짝 섞어야겠다. 찍어가지고 이런 식 이런 식. 음! 비록 바람은 진짜 많이 부는데 확실히 야외에서 먹는 기분 되게 좋은 것 같아. 야, 이거 바람 다 맞았으니까 얼른 집에 이제 바람 따라 가가지고 매운탕 해 먹고 싶다. 파란색 매운탕. 아. 음. 아, 넌.
자, 여기 와사비 깔려있는 시소가 있거든요.
음.
셋이
아, 전 음료수도 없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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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울고 계신가요?
저는 이런 와사비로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집 돌아왔고요. 너무 피곤한데 기가 막힌 거 내가 편의점에서 또 봐갖고 왔어. 이거 안 먹고는 나 오늘 잠 못 자. 그게 뭐냐면은
뭐냐면
This one 참이슬 피치 맛. 이거 복숭아 맛이거든요? 이거 있으면은 내가 뭘 먹어야겠어요. 파란 매운탕 끓여 먹어야죠. 음. 제가 서더리 이렇게 남겨놓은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다가 끓여줄게요. 이렇게. <laughs> 자, 매운탕 양념장 만들 거거든요. 마트에 가봤는데 전부 일본어로 써있어서 제가 최대한 맞춰봤습니다. 이거 이제 쇼유, 간장, 이게 이제 멸치액젓, 고춧가루. 하나 구백 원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두 개 샀어요. 얌얌짬 레시피 여기. 넣어보자. 아, 완벽해. 자, 마늘 다 다졌다. 오케이. 이제 이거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육수 낸 거 조금 이렇게 하고 빽다고 넣어주고요. 오, 머가리 머가리 머가리. 와, 머가리 색깔 미쳤다. 이거 끓이니까 초록색이 됐어. 자, 무 좀 넣어주고 이대로 한 번 더 끓여줄게요.
어, 피치 피치. 아이고 푸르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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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고생 많으세요. 아이고 자 짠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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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엄청 진한 복숭아 맛 이 퍼센트랑 섞은 소주. 아유 한 사발이 하세요. 아유 이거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laughs> 왜 당신이 캘럭캘럭해? 하루에. 아! 파!
우.
우!
다.
파우다? 아, 파우다라고? <laughs> 진짜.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너무 매워.
어느 정도 맵긴가요?
금방 빠지기는 하는데 틈새라면. 아, 이거 겁나 매워요, 지금. 아, 여기에. 아.
의자 안 부러졌어요?
음. 볼살이라도 먹자. 이렇게 달 모양. 이렇게 볼살로 바로. 생선도 볼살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거든요. 어, 얘는 그냥 찐득 쭉 삼켜 줘. 아, 야 이거 일 점 오 초 늦게 온다. 아, 웬만해서는 한국 분들 매운맛 고춧가루라고 생각하고 사세요. 음, 깔끔한데요? 음, 무가 달구나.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오키나와를 가장 오고 싶었던 이유가 앵무돔 요거를 갖다가 너무너무 손질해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우리가 흔히 보는 돔류랑 다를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실제로 이렇게 손질을 해봐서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 생각보다 별로 맛이 없다. 난 향이라도 소다 맛이라도 날 줄 알았지. <laughs> 자, 이렇게 오늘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빙구님들 오늘도 빠빠이. 내일 봐요. 안녕.
눈싸움, 눈싸움. 시작!
근데 왜 저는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죠?
<laughs> 어, 감았, 감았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닐까요? 빠빠이.